오늘 본문은 우리가 언뜻 읽으면서 그냥 스쳐갈 수 있어요. 아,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법을 정해주시는구나. 그리고 이건 도덕적인 법률인가 보다. 이렇게 스쳐갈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의 내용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만약에 여자와 관계를 맺었으면 반드시 너는 정해진 지참금을 그에게 지불해라. 여자의 가정에서 그를 받아들이지 아니한다고 하면 그 남자의 아버지가 반드시 그에게 지참금을 지불해라. 이 말의 뜻은 반드시 책임져라 그 소리요. 책임져라. 같이 한번 할까요? 책임져라. 이게 우리 하나님께서요, 단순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덕적 기준을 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의 성품이 그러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석순아, 내가 너 사랑한다 그러면 말로 덮으시는 게 아니라 사랑한다는 그 말과 함께 우리 하나님은 뭐가 따라오냐면 책임을 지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이게 우리 아버지의 성품인기라. 그래서 그 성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계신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신부로 삼으실 때 공짜로 신부로 삼으셨나요? 아니요. 신부를 삼으실 때 우리 주님이 몸값을 지불해. 그 몸값은 이 값이 작은 값이 아니에요. 그냥 온 몸을 다 우리에게 드려서 지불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그리스도의 신부로 삼으셨음을 믿으시나요? 그래서 이것은 구약에서부터 오늘 본문도 그렇지만 호세아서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면 반드시 값을 지불하여 그 사랑하는 사람들을 책임지게 하는 것처럼 그것은 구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신부 삼으실 때 그렇게 책임지고 있는 것을 그림자로 상징으로 말씀하시고 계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불러 그래서 호세아에게 이렇게 말해요. 저 고멜을 내 아내로 삼으라. 근데 그 고멜이 호세아가 아내로 삼기에는 그렇게 고명한 사람 아니에요. 우리 한번 호세아서 삼 장 일 절 같이 볼래요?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랬습니다. 저들은 이미 우상 숭배하는 사람이고 이미 저들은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 타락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그렇게 타락된 음녀 같은 이스라엘, 음녀 같은 그 고멜을 너가 아내로 맞이하거라. 그러면 아내로 맞이하는 것만도 대단한 거 아니겠어요? 감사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아내로 맞이하고 있는 그 고멜 같은 여자를 맞이하면서도 호세아는 그에게 반드시 지참금을 지불합니다. 은 열다섯 개, 보리 한 호멜 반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자 하나도 없어요. 그저 눈만 뜨면 세상밖에 모르고 우상을 섬기는 우리요. 고멜과 다른 사람이 있어요? 여기에 서 있는 이 목사나 여러분들 모두가 다 고멜과 다를 게 하나도 없는 우리예요. 근데 우리 예수께서 우리를 신부 삼으셨어요. 믿으시나요? 그 신부를 삼으셨는데 신부를 삼을 때 그냥 삼지 않았어요. 사랑은요, 절대로 뺏는 게 아니에요. 뺏은 게 아니에요. 자기 몸값을 다 들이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신부로 삼았다는 이 한 가지만 여러분들이 확고하게 믿고 있다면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무슨 근심이 될까? 뭐가 걱정이 될까? 이 한 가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믿고 있다고 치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얼마나 이것이 우리에게 힘과 은혜와 능력이 될 수 있을까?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우리 한번 계시록 오 장 구 절 말씀 한번 같이 볼래요? 시작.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뭘로 샀어요? 피로 샀어요. 은 십오가 아니야. 그냥 보리 한 호멜 반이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저와 여러분들은 피로 샀어요. 죽음으로 사셨단 말이에요. 생명을 걸고 사셨단 말이에요. 그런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자인 우리란 말이에요. 다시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 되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믿으시면 아멘. 이거 하나 붙잡고 있으면 이 세상에 뭐가 그리 걱정되겠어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신부 맞아요? 안 맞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신부세요. 여기에 와서 앉아 계신 한 분 한 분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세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누구는 아주 나쁜 성도야. 누구는 정말 안 봤으면 좋겠어. 내가 이렇게 혹 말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기분이 좋으시다, 안 좋으시다? 절대로 안 좋으세요. 좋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됐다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쳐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얻어낸 신부세요. 그런데 그 신부가 됐다는 말은 이것을 아셔야 돼요. 십자가로 직인을 찍으신 거야. 임석순 목사는 내 신부야 하고 어떻게 신부가 됐냐면 십자가로 직인 찍으신 거예요. 십자가로 인봉을 하신 거란 말이에요. 이 직인과 인봉은 그 어떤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는 확실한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십자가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의 신부세요. 그래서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 아시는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이 뭐예요? 이처럼이 뭐예요? 하나님이 너 사랑하는데, 내 신부를 사랑하고 신부를 얻게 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냐면 이처럼, 이처럼, 이처럼이 뭐냔 말이요. 십자가로 직인 찍어서 독생자를 죽여서 사랑하여 얻어낸 신부세요. 아멘이신가요? 그렇게 얻은 신부를 주님께서는 결코 놓치지 않습니다. 우리 한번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을 같이 봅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맞습니다. 우리에게 목숨을 내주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끼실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끼지 않는데 난 지금 돈이 얼마나 지금 필요한 줄 아세요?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해요. 아니요, 우리 하나님이 그걸 알고 계시면서도 우리에게 지금 안 주시고 있는 게 그게 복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우리에게 원하는 대로 우리 돈을 가져보세요. 결국은 신랑이 지금 걱정스러워. 네가 원하는 대로 세상 걸 다 가지고 있으면 내가 고멜과 같은 사람이 끊임없이 신랑을 떠날 것을 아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 미래를 아시고 모든 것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부된 너야, 너는 아무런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너는 어떤 경우에도 내 곁을 떠날 수도 없고 내가 버리지도 아니하니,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기를 원하여 삼십삼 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그래서 신부에 대하여 나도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나도 예수님의 신부에 대해서 함부로 정죄하지 마시라고. 예수님의 신부요. 왜, 왜 우리가 함부로, 아유, 왜 우리가 이렇게 함부로 신부, 남의 신부를 갖고 마음대로 찢고, 마음대로 부수고, 마음대로 험담해요. 남의 신부인데, 누구의 신부인데? 예수님의 신부인데 누가 정죄하리요? 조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믿으시면 아멘. 우리 신랑은 결코 우리를 단 한 번도 떠나지 아니하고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신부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우리 한번 그분께 영광의 찬송의 박수 한번, 감사의 박수 올려보세요. 정말 우리 주님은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계신 하나님이세요. 조금 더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떠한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다 없느니라. 신부된 우리를 그 어떤 누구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신부로 삼을 때 이 고멜이 날마다 우상이나 섬기고 날마다 세상을 짝삼고 살아가고 있는 그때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고멜을 신부로 삼으라 하신 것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신부로 삼을 때 고멜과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한번 보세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읽어보세요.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내가 고명했을 때가 아니에요. 내가 죄가 없을 때가 아니에요. 내가 죄인이요 하나님을 멀리할 수밖에 없는 그 순간에 나를 신부로 삼으셔서, 그래서 우리는 그분에게 내가 쫓아가서 예수님 나 신랑 삼아주세요, 이렇게 한 줄 아세요? 아니에요. 우리는 그분을 신랑으로 삼을 수도 없어. 왜? 그분을 몰라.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지도 몰라. 근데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신부 삼으셨대요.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같이 한번 보세요. 시작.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내가 그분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게 아니요, 그분이 나를 먼저 찾아오셔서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신부 삼아 주셨다 그 말이요. 그런데 그 신부 삼고 우리 주님께서는 평생 영원토록 책임을 확실하게 지신대요. 우리 한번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 절 말씀을 같이 봐요. 시작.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여기서만 이 땅에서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사랑으로, 영원한 사랑으로, 시작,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신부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영원히 사랑하신대요. 영원히 사랑하신대요. 아멘이신가요? 그래서 신부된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신부가 해야 할 다섯 가지가 있어요. 신부가 해야 할 분명한 다섯 가지가 있어요. 이런 나를 신부 삼아주신 그 하나님 앞에 첫 번째, 감사와 찬송으로 영광 돌려야 돼요. 같이 합시다. 감사, 찬송, 감사와 찬송으로. 우리는 환경이 내게 좋을 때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내가 신부됐다는 그 자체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존재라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너는 감사할 존재라는 거예요. 네가 예수의 신부 아니냐? 내 신랑이 예수 아니냐? 그러면 그 자체가 너는 존재야. 감사가 존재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로 문을 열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너무 기뻐서요. 하나님이 그 기쁨으로 반드시 우리에게 무엇인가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감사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시는 기도이고, 감사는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 받으시는 제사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래서 감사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마스터키라는 이야기를 제가 특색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 아니겠어요? 환경이 아니야. 신부가 됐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요. 우리 한번 시편 삼십사 편 일 절부터 보실래요? 여러분, 시편 삼십사 편에 거기 가로하고 쓰여져 있는 거 보세요. 아비멜렉 앞에서 이게 하는 거요. 아비멜렉 앞에서 했다는 말은 지금 다윗은요, 머리 둘 곳이 없어. 그 막강한 사울에 의하여 끊임없이 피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 형편이, 그리고 지금 블레셋 앞에, 아비멜렉 앞에 서서 어찌 보면 그는 미친 척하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괴로운 순간일 수 있어요. 하나님 나를 이렇게 버리시나요? 하고 원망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시편 삼십사 편 일 절부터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도다. 인생의 첫음은, 하루의 첫음은 감사요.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야. 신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신랑 되신 그 예수의 신부된 우리는 그분이 나를 너무 사랑해. 사랑하여 말씀하시는 주님이세요. 그래서 순종하게 돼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요, 우리를 죽게 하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주님이 아니시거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요, 반드시 우리에게 무엇을 얻게 하시냐면 생명을 얻게 하세요. 열매를 갖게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반드시 내게 영광이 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리에 서게 돼요. 우리 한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같이 한번 보실래요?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사랑하지 않고 가는 것은 율법이 될 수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의 사랑을 내가 깨달아, 그리고 내가 사랑하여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은 이건 율법이 아니요. 하나님 사랑을 깨달아 그분을 사랑하여 지키는 그 계명이 우리 주님이 요구하시는 계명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 같이 한번 보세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영광이 뭐예요? 십자가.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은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온대. 그러니까 우리가 신랑께서 말씀하시는 신부가 순종하는 자리에 서면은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같지만 결국은 내가 영광이 돼. 수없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을 필요가 있다 없다? 없으세요. 그런데 영광을 돌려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광의 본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실 이유는 없지만 그분께 영광을 돌리면 그 영광이 내가 영화롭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곧 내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부들아, 순종해. 내가 너를 순종하는 것은 내가 득을 얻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신부에게 영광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신부에게 열매가 되기 때문에 그래. 신부에게 생명이 되기 때문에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신부된 우리는 반드시 사랑하게 돼요. 내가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 그리고 그분 본체가 사랑이셔.
그래서 신부된 우리는 언제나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내가 그렇게 왔단다. 그리고 이 신부된 너는 나와 함께 같은 몸이지 않느냐. 그러니 너도 함께 대속물을 주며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의 어른은 나이가 먹은 사람이 어른이 아니라 신랑의 사랑을 받아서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교회의 어른인 거예요. 최고의 어른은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어른인 거예요. 네 번째는 우리 신부는 반드시 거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신랑이 거룩하시거든. 신랑이 거룩하셔. 우리 한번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사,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우리 함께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니라. 거룩이 여러분들이 부담이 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거룩은 절대 부담이 아니에요. 이 거룩이라는 말은 방향이요. 뭐요? 방향이야. 방향이야. 거룩이라는 건 딴 게 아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신랑이라는 그 방향으로 다시 돌리는 게 거룩인 거예요. 나는 예수께 속해 있다는 것을 돌리는 게 그게 거룩인 거예요. 나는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다는 것을 그 방향으로 돌리는 게 그게 거룩인 거예요. 그 방향에 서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져요. 지금은 절대 내가 확신해요. 우리 집사람한테 내 곁을 떠나세요 해도 안 떠나. 왜? 오래 살다 보니까 이제는 이렇게 살아가야 돼. 거룩이라는 것은 방향에 늘 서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는 예수님 닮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멘이신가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우리 신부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 안에서 화평을 이루며 살아가는 게 그리스도의 신부된 사람이요. 왠 줄 아세요? 우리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로 만들어준 것이 십자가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요, 예수와 나 사이에 하나가 된 것이 그게 십자가란 말이요. 그래서 거룩한 신부된, 예수님의 신부된 저와 여러분들은요, 사람과 공동체를 쪼개는 일을 하지 않아. 어떻게 하면 붙여주는, 세우는 일을 하게 돼요. 우리가 무너뜨리는 언어를 쓰지 않아요. 언제나 이 공동체를 어떻게 하면 세울 수 있는가, 그 언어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신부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화평의 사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 정리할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분명한 사실이 몸값을 지불하여 당신의 피를 흘려 우리를 사서 신부 삼은 예수님의 신부라는 사실, 어떠한 상황 속에도 이것을 꼭 붙잡고 하루하루를 걸어가는 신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